렉서스 아이에스가 단종설이 나돌았지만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새롭게 부활했습니다. 여전히 렉서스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을 뿐 아니라 대대적 업데이트도 받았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토요타 크라운에서 영감을 받은 넓고 낮게 자리한 전면부 디자인과 개편된 스핀들 그릴을 특징으로 합니다. 낮은 무게중심과 날렵한 비율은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F스포츠 모델에는 실사용 가능한 리어 스포일러와 경량 십구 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되며 빨간색 브레이크 캘리퍼 옵션도 제공됩니다. 색상은 총 여덟 종으로 확대되었으며 뉴트리노 그레이라는 신규 컬러가 추가되어 세단의 역동적인 라인을 더욱 강조합니다. 실내는 렉서스의 타진화 콘셉트를 반영해 운전자 중심으로 재설계되었습니다. 기본 십이 점 삼 인치 터치 스크린은 대시보드 상단에 위치해 운전자 쪽으로 기울어 있으며 동일 크기의 디지털 계기판은 다양한 customize 화면을 제공합니다. 소재에서도 업그레이드가 이뤄졌습니다. 지속가능성과 개성을 동시에 살린 forged 대나무 trim이 새롭게 적용되었고 태양활동에서 영감을 받은 강렬한 색상 Prominence가 F스포츠 전용 컬러로 추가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사용자 맞춤 ambient light, 무선 충전, 열 개 스피커 렉서스 오디오 시스템 또는 열일곱 개 스피커 마크레빈슨 오디오 시스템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 Powertrain은 부분 변경 전 아이에스 삼오공과 삼백 에이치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이번에 아이에스 오백 브이에잇 옵션은 빠졌습니다. 이중 미국 전용인 아이에스 삼백오십은 삼백십일 마력을 내는 삼 점 오 리터 V six 엔진이 탑재되며 후륜 또는 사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아이에스는 내년 초 딜러 입고 예정이며 미국 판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렉서스 라인업 중에서도 마니아층이 많은 IS, 다시 부활한 뉴스가 반갑네요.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엠엠케이 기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